중소기업의 숙원사업인 납품대금 연동제는 지난 이천팔 년 이명박 정부 때부터 논의됐지만 번번이 입법에는 실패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올해 구월 납품대금 연동제 시범 운영을 시작했는데요. 중기부가 확인한 결과 납품대금 연동제 시범 운영에 참여 중인 기업들이 자율협의를 통해 삼백삼십사 건의 납품대금 연동약정을 체결해 납품대금 연동제가 현장에서 사실상 가동을 시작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인천 미추홀구에 위치한 서울 엔지니어링입니다. 제철소 고로에 사용되는 설비 부품인 풍구 등을 주력 생산하는 곳으로 국내에서는 포스코를 비롯해 세계 삼십팔 개국 백오십여 개 제철소에 제품을 제작, 납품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는 그, 어, 전 세계 그 제철소를 상대로 해서 그 제철소에 들어가는 풍구, 대풍구, 냉각판, 란스를 제작을 하고 있고요. 그 대표적으로는 이제 어쨌든 포스코 비중이 가장 크고요.
특히 서울 엔지니어링의 풍구는 세계 일 위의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 하지만 원자재 값의 영향을 크게 받다 보니 한때는 도산 위험을 겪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한 십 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때 이제 동이, 동 가격이 막 이, 막 차이가 많이 났을 때인데 저희가 수출을 많이 하다 보니까는 동도 그렇지만은 이 환율, 뭐 달러라든지 유로라든지 이게 참 변수가 또 많아요. 그래서 그때 한번 변수가 엄청 많았었는데 그때 한 팔십억을 적자를 봤어요. 그러니까 그때 지금 팔십억은 어떤 점은 그때 팔십억은 회사가 막 정말 저거 할 때거든요.
이후 서울 엔지니어링은 포스코를 상대로 납품대금 연동제를 제안했고 이를 인정받아 안정적인 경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이제 어려움이 있으니까는 저희가 이제 포스코에도 얘기를 했고, 포스코에서 흔쾌히 이걸 이제 받아들여 줘가지고 서로가 이제 그 말하자면 견적 낼 때 그런 양 공식이 있어요. 평균을 해갖고 오 퍼센트가 넘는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한테 이제 오 퍼센트 넘은 거에 대해서는 그 다음 달부터 이렇게 적용을 해주고, 또 오 퍼센트가 떨어진다. 그러면 우리가 또 오 퍼센트를 또 돈을 내놓고, 그러니까 서로 아주 합리적으로 이렇게 지금 해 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리스크가 없어요.
중소벤처기업부는 포스코와 서울 엔지니어링의 이 같은 사례가 널리 확산될 수 있도록 납품대금 연동제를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납품대금 연동제는 원재료 가격 변동에 따른 위험을 중소기업 홀로 부담하는 문제를 해결하고 대중소기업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기 위한 제도로 원자재 가격이 변동될 경우 이를 반영해 대기업 등 원사업자가 중소기업 같은 수급사업자의 납품대금을 인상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이번 시범 운영을 위해 앞서 중기부는 납품대금 연동제 안착을 위해 지난 팔월 시범운영 참여기업 모집을 시작했고 구월에는 납품대금 연동제 시작을 알리는 자율추진 협약식을 개최한 바 있습니다.
업계의 이런 바람과 목소리를 담아서 윤석열 정부에서는 국정과제로 납품대금 연동제를 아, 지정을 했습니다. 제일 감사드릴 분은 수탁 위탁 기업으로 참여해 주신 기업인 여러분들이십니다. 상생이라는, 함께 간다라는, 그리고 바람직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문을 함께 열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기부의 조사 결과 납품대금 연동제 시범운영에 참여한 기업들은 삼백삼십사 건의 납품대금 연동 약정을 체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위탁기업 사십사 개사와 수탁기업 삼백십칠 개사가 체결한 납품대금 연동 약정 실적을 모두 취합한 결과로 이는 납품대금 연동제가 현장에서 사실상 가동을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기부가 삼백삼십사 건의 약정서를 전수 분석한 결과를 보면 납품대금 연동의 대상이 되는 주요 원재료를 한 개로 정한 경우는 백팔십일 건, 오십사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두 개는 여든두 건, 세 개 이상은 칠십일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동의 대상이 되는 주요 원재료는 선철 등 철강류가 사십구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이어 알루미늄 등 비철금속이 삼십일 점 일 퍼센트, 합성수지 등 석유화학 원재료 십 점 구 퍼센트 등 순이었습니다. 또 원재료 가격 변동률에 따른 조정 요건은 영 퍼센트가 사십팔 점 육 퍼센트로 원재료 가격이 일 원만 변경돼도 납품대금을 조정하는 사례가 절반 정도였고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하 조정 요건까지 포함하면 육십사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현장에서 이처럼 납품대금 연동제가 사실상 가동을 시작한 가운데 국회에서도 납품대금 연동제 법제화에 나섰습니다. 여야 모두 납품대금 연동제 도입 필요성에 공감대를 형성하고 앞다퉈 당론으로 법안을 발의한 겁니다. 연내 법제화가 현실화될지 주목되는 가운데 중소기업계에서는 이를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납품단가 연동제 관련해서 논의를 시작한 게 이천구 년이거든요. 십사 년 걸렸거든요. 연동제 법안까지 발의되는데. 그래서 이제 늦은 감이 있지만 어, 요새 중소기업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 특히 이제 원자재 가격이 굉장히 오름에도 불구하고 납품 단가를 조정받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법이 뭐 정상적으로 좀 진행이 되면은 중소기업들 어려움을 좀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 중기부에서는 납품대금 연동제 참여 기업을 계속해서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청을 원하는 기업은 중기부 누리집 사업 공고를 참조해 대중소기업 농업협력재단으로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